아직도 둘이서 힘들게 밀어주고 끌어주십니까? 이제 혼자서 쉽고 간편하게 끝내십시오. 농기구의 신혁명, 일 인용 쟁기 미소 텃밭 쟁기 전격 출시. 가볍게 밀어만 주면 판판했던 땅이 푹푹 파이면서 시원하게 길래주고, 메마른 밭도 속 시원하게 쟁기질, 아스팔트처럼 시원하게 새길이 쭉쭉쭉. 특수 제작으로 가볍게 만들어서 힘없는 여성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물론 농사일에 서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작업 가능. 접이식으로 이동 및 보관까지 간편하게 착착 접어서 좁은 차 안에도 쏙! 내 몸에 딱 맞춰 높낮이 조절, 길이 조절도 자유롭게, 손바닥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폼 커버까지. 이제 슬슬 밀어만 주세요. 온몸의 체중을 쟁기에 전달하는 과학적인 원리로 힘주지 않아도 땅바닥 깊숙한 흙까지 쑥! 젊은 사람들도 힘들어하던 고랑 만들기, 농사 왕초보도 순식간에 끝! 밭고르기 참 쉽죠? 기존보다 더욱 두껍고 튼튼한 천연 고무바퀴가 든든하게 무게중심을 잡아주니까 농사일에 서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쟁기질할 곳에 갖다 대고 밀어만 주면 끝! 끝이 아닙니다. 오늘 구매하시면 풀 뽑기를 시원하게 해결해줄 미소호미까지 특별 추가! 땡볕에서 힘들게 허리 숙여 호미질할 필요 없이 서서 허리 쭉 펴고 쓱쓱! 그 힘들던 잡초 제거가 순식간에 뚝딱! 녹슬지 않게 코팅 처리된 특수 칼날, 특수 이 단 제작으로 내 몸에 맞게 길이 조절. 이제 허리 굽힐 필요 없이 허리 쭉 펴고 편하게, 잡초가 무성한 곳도 빠르고 간단하게, 돌이 많아 풀 뽑기가 힘든 곳도 손쉽게, 높게 자란 풀도 쓱쓱 밀어주면 한 번에 잡초 제거는 물론 평탄 작업까지도 쉽고 빠르게, 가벼우면서 튼튼해 여성분들이나 나이 드신 노인분들도 오케이! 농기구의 신혁명 미소쟁기 미소호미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쟁기 하나 값도 안 되는 한 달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농기구의 신혁명 일 인용 쟁기 미소쟁기. 첫째, 쟁기질을 혼자서 쉽고 빠르게 가볍게 밀어만 주면 돌밭길도 자갈길도 황토길까지 시원하게 엎어주고 섞어주고 뒤집어주는 아스팔트처럼 시원하게 새 길이 쭉쭉쭉.
둘째, 가벼우면서 접이식 기능까지. 특수 제작으로 가볍게 만들어서 힘없는 여성이나 나이 드신 분들은 물론 농사일에 서툰 분들도 누구나 손쉽게 작업 가능. 접이식으로 이동 및 보관까지 간편하게. 셋째, 인체공학적 특수 제작. 두껍고 튼튼한 바퀴, 내 몸에 딱 맞춰 높낮이 조절, 길이 조절도 자유롭게. 손바닥에 물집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는 폼 커버. 넷째, 백 퍼센트 대한민국 제품. 믿을 수 있는 품질의 대명사 Made in Korea. 튼튼하고 견고한 내구성, 녹슬거나 페인트 벗겨짐 방지까지 NO! 이제 밀어만 주세요. 나이 드신 부모님들도 손쉽게. 농사일에 서툰 주말 농장 초보나 힘이 없는 여성까지 강력 추천. 농기구의 신혁명 미소쟁기, 미소호미 모두 챙겨드리는 금액이 쟁기 하나 값도 안 되는 한 달 삼만 삼천 원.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